화제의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요즘 이 드라마를 두고 말들이 많더라고. 무슨 일인지 빠르고 쉽게 핵심만 알려줄게. 핵심만. 먼저 이 드라마가 큰 인기를 얻게 된 이유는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기존 드라마들에 비해 잘 나타냈기 때문이야. 예를 들어 우영우는 김밥을 먹을 때 늘 재료를 꼼꼼히 살피고 세로로 먹어. 그 이유가 자폐 아들은 변화에 예민하기 때문에 혹여나 내가 모르는 재료가 들어가지 않았는지 확인하는 작업이라고 해. 세로로 먹는 이유는 자폐 아들은 큰 의미가 없는 행동도 자신의 루틴이 되면 꼭 그걸 해야만 한대. 실제 다른 자폐 환자분은 도로 위 금을 밟지 않는 게 자신만의 루틴이어서 아무리 급하고 큰 일이 있어도 절대 절대 밟지 않으려고 했대. 아마 우영우가 김밥을 세로로만 먹는 이유도 비슷한 논리일 거야. 또한 극중 우영우라는 이미지가 매우 사랑스럽게 나오는데 실제로 자폐 아이를 키우는 어머니께서 이 드라마를 보고 자폐 아이들의 사랑스러움이 잘 나타난 작품이라며 칭찬을 하기도 했어. 자폐 가족들에게도 칭찬을 받을 만큼 자폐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작품이라는 거지. 이렇게 긍정적인 반응도 있는 반면 우려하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어. 왜 그런지 알기 위해서 먼저 자폐 스펙트럼 개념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볼게. 자폐 스펙트럼이란 첫 번째로 사회적인 의사소통이 어려워야 하고, 두 번째 제한된 관심사가 있고, 세 번째 별다른 의미를 담지 않은 행동을 계속 반복적으로 행동하는 장애를 말해. 여기 자폐 스펙트럼 중 우영우처럼 특정 분야에서 천재적인 능력을 보이는 사람은 소수야. 다수의 자폐아들은 지적장애를 동반하기 때문에 우영우 같은 자폐인들은 더욱 소수인 거지. 그래서 일부 사람들은 우영우가 모든 자폐 스펙트럼을 대표할까봐 걱정이라고 해. 실제 자폐아의 가족은 우리 아이가 부디 드라마 속 천재가 아니더라도 너무 무서워하지 말아달라고 말했거든. 또한 아무리 자폐아를 잘 표현했다고 해도 어쩔 수 없는 현실과의 괴리감이 있는데, 먼저 자폐아들은 일반 학교를 다니기 너무 어려워. 학교 내 따돌림도 있고 운이 좋아 따돌림이 없는 학교를 가도 자폐아들의 자체 특질 때문에 어려운 경우가 많아. 취업 같은 경우도 정말 좋은 기회가 있다면 할 순 있겠지. 근데 거의 못하는 게 현실이라고 해. 이 드라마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자폐 스펙트럼에 대해 심리적인 거리를 줄일 수 있어서 좋다 라는 긍정적인 반응과 자폐 환자의 너무 긍정적인 면만 부각되는 것 같아 걱정된다는 부정적인 반응이 나오고 있어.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때?